얘들아, 니네 너무한 거 아니야? 어? 엄마 샤워하고 나왔더니 이게 뭐야? 웬 고양이 판? 한 마리, 한 마리 올라가고요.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넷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에 아홉. 이야, 많다. 너무 많은데? 사랑이 거기서 못 뜯어 또. 뒤에서. 꼬망, 너는 왜 히터 앞에 있어? 어, 히터 앞에, 히터 앞에서 있어. 아, 춥긴 추운가 보구나. 애들이 전기담요에 다 있네. 이야, 우리 집이 이렇게 추운 거야? 아니면 니네 청소 떠는 거야? 너무한다. 엄마 어디 누워? 엄마 누울 자리도 안 주는 거야? 우리 애들 대단해요. 음, 쭈꾸 쭈꾸. 아이고.